아, 아,
안녕하세요, 우박사입니다.
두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두박사와 같이 실험체를 찾으러 모험을 떠날 겁니다. 가보죠. 그리고 요걸로 실험체를 유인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까요?
Let's go. 자, 이 녀석 어디 간 거야? 왠지 여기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이 녀석 어디 가면 제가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이런 데는 숨어있지 않을 거란 말이죠. 소리가 울리는데 찾았습니다. 집합! 집합! 저기 보이나? 저기?
오, 보이네.
그래. 그래. 그럼 네가 화장실로 돌아가서 양쪽으로 양각을 잡자.
그래.
야! 야! 아니! 야! 야! 아니! 너넨 날 절대 못 잡아. <laughs>